안녕하세요.
지금 우리는 어제 술 엄청 먹어가지고 지금 아 속이 너무 쓰려. 자기 괜찮아?
아파요, 다리.
어제 수영하면서 막 넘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다리가 아프대요. 지금 우리 이제 장 보러 갈 건데 지고기 아니야, 지고기?
가서 <laughs> 이거 그게 아니야.
어?
<laughs>
일단은 오늘 먹을 거 장 보러 간다니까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응.
자기야 가자.
가자.
저녁에 먹을 야채 사고 있어요. 야채
Hồi nãy chuyển mày được rồi sao giờ? Nãy chuyển chưa?
두 개?
Chuyển vô đâu, đâu coi kilo điện nó được.
응, rồi.
Vô đi.
Ờ, thì đấy nãy chuyển xong lên đi.
Ông giác đó làm gì?
Xong giờ lên chiếc mua có. Hay mấy cái quán nhậu á.
지금 이거 장 보고 이제 다 왔어요. 좀 쉬었다가 쌀, 밥, 야채,
살 샀어요. 어. 요리해. 이거 군, 군 계란.
곤계란.
어, 군 계란. 세 개 먹, 먹을래?
어, 오늘 아니 아니 좀 쉬었다가 점심 먹겠습니다.
먹어야 돼. 안 돼.
너무 뜨거워요. 숙소 앞에 커피 한 잔 먹으러 왔어요. 로컬 카페. 커피 나왔어요. 이거는 다낭에서 산 지갑. 예쁘죠? 여.
야, 너무 힘들어요.
자기도 어제 술 많이 먹었지?
응. 근데 재미있었어요.
재밌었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오늘도 또 술 먹어야 되잖아. 오늘은 원래 자기야 우리 무이네 오면 사막도 가고 그 요정의 샘물 거기도 가고 지프 투어 많이 했는데 요번에 무이네는 그냥 여기 숙소에서만 노네.
응.
다른 데 안 가네. 다른 사람들 왜 사막 안 간대?
햇빛 때문에 싫어.
햇빛 때문에 싫대? 아이고.
응.
햇빛 때문에 싫대?
네.
그래도 무이네 가면 왔으면은 사막도 봐야 되는데.
우리 두 번? 미소 세 번 갔어요.
남편은 지금 다섯 번째 무이네 왔네.
진짜?
어.
자기야 일요일도 술 먹, 먹, 먹으러 가야 돼요. 저녁 오빠지? 그냥 그거 먹으러요? 상에서 있는 그런 뭐라고요? 맛있어, 맛있대.
자기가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그냥 햄돼지? 햄돼지 맞아?
햄돼지가 뭐야?
그냥 산에서 있는 돼지. 그거 뭐라고요?
아, 멧돼지.
아, 멧돼지.
우리는 지금 커피 한 잔 먹고 나왔어요. 커피, 커피 두 잔에 삼만 동, 천오백 원. 저렇게 햇빛 있으면 와이프는 도망가요, 도망가. 열한 시 사십이 분.
Lê Minh Xuân.
낮술 먹고 있네. 와.
À, Lê Minh Xuân.
대단하다.
Chuyển qua nó, nó kêu nó ship.
지금 시간 열두 시 십팔 분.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그냥 장 보고 바로 술 먹네. 아우. 맥주 두 박스 먹었어. 맥주 두 박스. 야!
Hai ba vô, hai ba vô, hai ba
어.
Anh Nhất, anh làm gái được không? Không.
술 안 먹었는데, 술 안 먹었는데 재밌게 노네.
Đề kháng tăng cân bình. Collagen tăng cân nhanh, đề kháng khỏe.
아. 와, 미치겠다. 잘 논다. 어, 깜짝이야.
Một,
틱톡 릴스 찍는데요. 틱톡 릴스.
một, hai, ba, vô.
Hay quá con ơi.
Giật mạnh lên.
자기야.
Đứng sát cho cô Như đúng không?
Không, con Như, con Như, con Như. Con Như nó không có ấy.
Phải quay cái mặt của Như mới được.
Đó, biểu cảm.
잘한다.
Đó.
Vô, hay quá con ơi. Đúng rồi.
Giật mạnh lên nha.
Giật mạnh lên.
Giật mạnh lên.
Nhà Tâm luôn, để nhà Tâm luôn.
Động tác cho nhanh lấy gọn lẹ.
Nhanh lên nữa. Đúng rồi, dứt khoát rồi, đúng rồi, dứt khoát rồi.
Em nhạc vô.
Mười điểm, mười điểm. Giỏi quá con gái. Giỏi con gái ơi, giỏi con gái. Mười điểm, giỏi con gái. Con ai vậy ta? Con nhất chứ ai?
지금 타이거 두 박스 먹었는데 좀 쉬었다가 저녁에 밥 먹고 그때 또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한숨 자겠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산책하러 나왔어요. 뭐 있어? 뭐 있어? <laughs> 우! 어, 시원하다, 자기야. 시원하지? 뭐해?
여기 그거 뭐야, 자기야?
조개.
어, 좀 잡아.
그렇게 하면 조개 나와?
아.
손으로 해야지.
없어. 어, 냄새. 바다 냄새.
바다 냄새. 아침에는 눈 뜨자마자 열한 시부터 맥주에다가 또 밥 먹으면서 술 엄청 먹고 노래 부르고 수영하고 좀 쉬다가 지금 저녁 먹으려고 장 보러 가고 있어요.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Lên đá luôn.
바요, 아이바요, 아이바옹.
Đã bao đêm bao ngày
이제 슬슬 다 취해가지고 아, 그냥 다 재밌게 놀고 있어요.
아, 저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도저히 같이 못 놀겠어요. 어제도 술 너무 많이 먹고 오늘도 많이 먹어서 저는 몰래 들어가서 잘라고요. 그럼 저는 자겠습니다. 지금 시간 다섯 시 삼십 분인데 아침에 일출 보러 일어났어요. 지금 와이프는 어제 술 많이 먹어서 자고 있고 저는 꼭 보고 싶어서 피곤한데 일어나서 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사람들이 일출 보러 그래도 하나, 한 명씩 한 명씩 나오네요. 끝장나 끝장나. 너무 예뻐요. 좀 더 자고 호치민으로 가겠습니다. 뿅.